자, 제3장 소리에 관한 것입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1절 된소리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여러분들 음운의 변동할 때 된소리 대기 배웠습니까? 네, 그것과 관련된 겁니다. 자, 그러면 기억을 떠올려서 된소리 대기 되는 경우가 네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뭐죠? 기역, 디귿, 비읍 뒤에 예사소리는 된소리로 바뀐다. 용언, 어간 끝, 니은, 미음 뒤에 예사소리는 된소리로 바뀐다. 관형사형어미 리을 뒤에 예사소리는 된소리로 바뀐다. 그 다음 한자어 받침 리을 뒤에 디귿, 시옷, 지읒은 된소리로 바뀐다. 이게 규칙이었어요. 그러한 상황에서는 반드시 된소리가 난다라는 거였습니다. 이걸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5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 단어 안에서 뚜렷한 까닭 없이 나는 된소리는 다음 음절의 첫 소리를 된소리로 적는다. 이렇게 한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이걸 좀 더 디테일하게 이해시켜 드릴게요. 한 단어 안에서라는 조건이 붙어요. 이건 조건이에요. 한 단어예요. 두 단어가 아니고 뚜렷한 까닭 없이 나는 된소리예요. 자, 이걸 여러분들 어떻게 이해하셔야 하냐면 발음은 분명히 된소리로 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된소리 대기 규칙처럼 그 근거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느냐? 규칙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된소리가 발음이 되는데 규칙적으로 이 상황에서 된소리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 어떻게 된소리로 적는다. 이걸 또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느냐면 소리 나는 대로 적는다. 다른 말로 바꾸면 발음 나는 대로 적는다. 자, 이게 우리가 하고 있는 게 한글 맞춤법이잖아요. 한글 맞춤법에서 규칙적인 현상에 대해서는 원래 형태를 적고요. 규칙적이지 않고 이것처럼 왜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지 그 근거를 댈 수 없을 때는 소리 나는 대로, 발음 나는 대로 적는다. 이걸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때 소리 나는 대로 적는가? 첫 번째 보세요. 한 단어 아닌데 두 모음 사이에서 나는 된소리라고요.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있는 자음이 된소리로 발음돼요. 그런데 이유를 모르겠어. 규칙적이지 않다. 그러면 어떻게? 된소리 그대로 적는다라는 거예요. 자, 볼게요. 오와 어 사이에 지금 어떻게 했어요? 쌍지읒, 소리 나는 대로 적어버렸어요. 어와 에 사이에 쌍기역, 된소리로 적었죠. 자, 그 다음 오와 아 사이에 쌍비읍으로 적어버렸어요. 모음 사이에 이렇게 된소리가 나는데 예사소리로 예를 들어서 오바 이렇게 적고 오빠 이렇게 발음하면 안 될까? 규칙적이지 않기 때문에 소리 나는 대로 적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 이거를 우리가 음운 변동을 배웠으니까 표기를 바꿔서 규칙화시키면 어떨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소쩍새 이걸 가지고 만들어 왔어요. 자, 이거를 이렇게 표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음운의 변동 규칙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절의 끝 시옷은 뭘로 소리 나요? 그렇죠. 디귿으로 소리 나죠. 그러면 디귿 뒤에 예사소리 지읒은 뭘로 발음돼요? 그렇죠. 쌍지읒으로 발음되죠. 그래서 소쩍새 이렇게 발음돼요. 그러면 규칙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 다음 오빠 이거예요. 오빠 제가 듣고 싶은 소리예요. 자, 이거를 자 보세요. 옵이에요. 비읍 뒤에 쌍비읍은 뭘로 소리 나요? 그렇죠. 쌍비읍으로 소리 나잖아요. 선생님 이렇게 표기를 만들어서 규칙화시키면 우리가 배운 대로 발음하고 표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예, 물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이런 단어들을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렇게 해서 쓰면요, 현실 발음하고 표기하고 너무 멀어지고요. 이렇게 적어야 할 근거 역시 없어요. 물론 여학생들 중에 이거 되게 오빠 이렇게 발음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사랑의 강도가 심해야지 오빠가 오빠 이렇게 발음할 수 있는 겁니다. 즉 여러분들은 두 모음 사이에 나는 된소리는 발음대로 적어. 이유가 뭐? 그 근거를 찾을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니은, 리을, 미음, 이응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된소리대로, 소리 나는 대로, 발음 나는 대로 적는다. 자, 볼게요. 일단 확인해 볼게요. 자, 얘들이 있는데 니은 뒤에 쌍디귿, 그쵸? 리을 뒤에 쌍지읒, 그 다음 미음 뒤에 쌍비읍, 그 다음 이응 뒤에 쌍디귿으로 니은, 리을, 미음, 이응 뒤에 자음을 전부 다 된소리로 적었어요. 이유는 간단해요. 근거가 없다고요. 즉 규칙적인 음운 변동으로 설명이 안 돼요. 선생님 근데 음운의 변동할 때 니은, 리을, 미음, 이응, 받침 뒤에 어쩌고저쩌고 규칙적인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제가 규칙적이지 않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규칙적이라면 모든 받침 뒤에서, 이 받침 뒤에서는 다 된소리가 나야 돼요. 자, 이런 경우 보세요. 자, 보세요. 니은 받침 뒤에요. 이 단어 건들, 여러분들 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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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선생님 건들 건들 이렇게 하는 친구 있나요? 없지요. 얘는 디귿이잖아요. 그 다음에 딸기요. 스트로베리. 오, 발음 죽이죠. 자, 리을 뒤에요. 얘네대로 하면 된소리가 나야 돼요. 그런데 보세요. 딸기라고 발음하면 여러분들 딸기 딸기 안 되죠. 뭔가 모지레 베이죠. 자, 그 다음 듬성이에요. 미음 뒤에 듬성 듬성 이렇게 안 되죠. 자, 그 다음 뭉실. 자, 몽쉘 아니에요. 뭉실이에요. 이응 뒤에 시옷. 뭉실 뭉실 아니잖아요. 자, 보세요. 이 두 얘들의 차이는 뭐예요? 그럴 때도 있고 그러지 않을 때도 있다. 즉 얘네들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뭐예요? 규칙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발음 나는 대로 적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다만 조선 문법 규칙은 항상 이런 게 힘들어요. 다만 뭔가 예외가 있다라는 거죠. 문장도 더럽게 기네요. 자, 분석해 드릴게요. 기역, 비읍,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이 겹쳐 나는 경우가 아니면 된소리로 적지 아니한다. 뭔가 복잡해 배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볼게요. 기역, 비읍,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이렇게 연결시켜 보세요. 된소리로 적지 아니한다. 자, 그럼 여러분들 뭔가 떠올릴 거예요. 된소리 되기 첫 번째 규칙 기억납니까? 받침 기역, 디귿, 비읍 뒤에 예사소리는 된소리로 발음한다. 이거 뭐예요 지금? 규칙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규칙으로 설명될 때는 어떻게? 발음대로 적는 것이 아니라 원래 형태를 밝혀 적는다. 혹은 원을 밝혀 적는다. 이렇게 된다고요. 되셨습니까? 이건 금방 이해가 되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얘들이 전부 다 이 규칙에 관련된 거예요. 짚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먹을 수 있는 거. 기역 뒤에 시옷이 왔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발음해요? 사장님 국수 주세요. 아니면 국수 주세요. 국수를 드셔야죠. 한국 사람인데. 자, 그 다음에 깍두기가 아니라 깍두기. 자, 그 다음 비읍 볼게요. 법석, 난리 법석. 여러분들 늘 하는 거잖아요. 비읍 뒤에 법석 이렇게 발음되죠. 갑자기 배가 아프죠. 수업 시간마다. 자, 어때요? 기역과 비읍 뒤에는 된소리 되기가 된다고요. 이럴 경우 어떻게? 발음대로 적는 것이 아니에요. 왜? 규칙으로 설명할 수 있으니까 원래 형태 그대로 어원을 밝혀 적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다만에서 핵심이 뭐냐면 여기에요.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이 겹쳐 나는 경우, 즉 연속해서 오는 경우가 있다고요. 그때는 어떻게 적어라? 소리 나는 대로 혹은 발음대로 적으라는 거예요. 어떤 경우냐? 예를 보면 금방 알아요. 자, 볼게요. 자, 똑똑하다. 여러분들요. 저를 포함한 여러분들의 상태가 이거죠. 똑똑하다. 자, 똑똑만 보세요.
이 음절과 이 음절이 어때요? 똑같죠? 동일한 음절이 겹쳐나요. 연속해서 왔다고요. 자, 그런데 보세요. 기역 뒤에는 이거에 의하면 뭐예요? 된소리 대기가 되고 원래 디귿, 원래 형태, 독 이렇게 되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경우는 같은 음절이 반복되면 어떻게 해? 원래대로 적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소리 나는 대로 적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똑똑 기역 받침이 왔지만, 자, 쓱싹 볼게요. 쓱싹. 이건 같은 음절이 아니라 비슷한 음절이 연속해서 겹쳐나는 경우죠. 이때도 보세요. 기역이 받침이에요. 기역이 받침. 그렇다면 삭으로 적는 것이 아니라 비슷한 음절이 겹쳐나니까 어떻게? 쌍시옷 소리 나는 대로 그대로 적어라. 이런 말이에요. 자, 그 다음 쌉쌀하다. 자, 이 맛을 느끼는 경우죠. 자, 여기도 보세요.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음절이 겹쳐났죠. 그러니 비읍이 오더라도 원래대로 이렇게 적지 아니하고 발음대로 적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셨습니까? 답안을 다시 한번 보면 기역, 비읍 받침 뒤에서는 규칙이니까 된소리가 나더라도 원래 형태를 밝혀 적지만 예외적으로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이 겹쳐 나는 경우일 때 기역, 비읍이 받침으로 오더라도 어떻게 하라? 소리 나는 대로 발음 나는 대로 적어라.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되셨습니까?